여러분, 육지에서 진짜 최강자는 누구일까요? 공룡 시대를 지배했던 괴수들? 아니면 지금도 살아있는 육상 최강자들? 오늘은 현대와 고대 동물들을 전부 섞어서 전투력 탑10을 뽑아봤습니다. 순위는 체급, 무기, 전투 방식, 그리고 지능까지 고려했습니다. 12. 사자. 길이 2.5m, 높이 1.2m. 무게 190에서 250kg. 무기 발톱, 송곳니, 집단 사냥. 아프리카의 왕사자는 군집 사냥 능력이 뛰어나 현대 초원에서는 왕처럼 군림합니다. 하지만 고대에 가서도 통할까요? 현대의 사자는 190에서 250kg 육중한 몸무게의 날렵한 움직임을 가졌으며 30kg짜리 벨로시랩터 같은 소형 공룡은 충분히 제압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고대 괴수들과 비교하면 그냥 귀여운 고양이 수준이라 최하위. 9위. 호랑이. 스펙. 길이 3.3m, 높이 1.1m. 무게 220에서 300kg. 무기 강력한 근육, 발톱, 매복 공격. 단일 전투력으로는 사자보다 훨씬 강합니다. 민첩성과 파워로 소형에서 중형 공룡 정도는 단독으로 사냥할 수 있었을 수준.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에는 호랑이가 왕이지만 호랑이 담배 피우기 더 이전 시절로 가면 고대 대형 포식자 앞에선 역시 체급 차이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현대 동물 중 단일 파워는 여전히 최강급. 8위. 하마. 스펙. 크기 3.5에서 5m. 무게 1.5에서 4톤. 무기 50cm 송곳니, 괴력 턱힘. 하마는 현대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괴물입니다. 악어도 씹어삼킬 정도의 턱힘, 물가 지배력, 거대한 체급, 의외로 날렵한 육지에서도 시속 30km 이상 달릴 수 있는 민첩성 덕분에 하마가 호랑이 가죽 벗겨서 호피무늬 카펫 만들어 팔아버릴 수 있을 정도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프리카에서 사람을 죽이는 동물 1위는 사자도 악어도 아닌 하마라는 사실. 하지만 아무리 강한 하마라도 역시 고대 포식자 앞에서는 덩치 큰 하마고기나 다름없습니다. 7위. 매머드. 크기 4에서 4.5m. 무게 5에서 6톤. 무기 거대한 엄니, 두꺼운 털과 피부. 빙하기를 지배한 거대한 매머드. 군집 생활을 하며 웬만한 포식자는 접근조차 못했습니다. 하지만 추위 특화라 기동성, 환경 적응력은 현생 코끼리보다 떨어지고 매머드가 사우나에서 코끼리랑 싸우면 털 때문에 100% 집니다. 때문에 순위는 7위. 6위. 코끼리. 스펙. 크기 3.5에서 4m. 무게 6에서 7톤.
무기 돌진력, 거대한 엄니, 두꺼운 피부. 현존 육상 최강 동물. 빠따든 이대호 100명과도 싸워서 이길 수도 있다고 하죠. 의외로 티라노사우루스와 비빌 수 있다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건 단순히 체급이 아니라 지능과 집단 생활까지 고려했을 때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혼자 티라노 앞에서 상아를 자랑하다간 바로 이쑤시개 신세가 될 수도 있겠죠. 집단지능, 체급, 돌진력으로 고대 괴수와 맞설 잠재력이 있습니다. 5위. 안킬로사우루스. 스펙. 크기 6에서 8m. 무게 6에서 8톤. 무기 곤봉 꼬리 전신 장갑. 공룡계에 걷는 전차. 꼬리 곤봉 한 방이면 티라노의 다리도 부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강력한 방어력과 무기 덕분에 포식자들이 피하는 상대. 안킬로사우루스는 사실상 걷는 탱크조, 유지비는 풀밭만 있으면 됩니다. 4위. 트리케라톱스. 스펙. 크기 9m. 무게 6에서 12톤. 무기 뿔 3개 방패 같은 프릴. 티라노와 라이벌 관계. 정면 승부에서는 티라노조차 쉽게 이기지 못했습니다. 티라노에게 뿔로 반격해서 치명상을 입힌 기록 흔적 화석 있죠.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갖춘 육상 공룡계의 방패. 3위. 기가노토사우루스. 스펙. 크기 길이 12에서 13m. 무게 7에서 8톤. 무기 거대한 턱, 날카로운 이빨. 거대한 남부의 도마뱀이란 뜻의 이름을 가진 기가노토사우루스. 조금만 더 크고 강했더라면 테라노토사우루스라고 불렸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티라노보다 약간 더 컸던 대형 포식자. 무리를 지어 사냥했다는 가설이 있어서 티라노와 비등하거나 더 위협적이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빨과 턱힘이 티라노보다는 약해 물기보다는 베는 데에 더 적합했다고 하네요. 기가노토사우루스 이름은 기가인데 와이파이는 2G. 2위. 티라노사우루스. 스펙. 크기 12에서 13m, 어깨 높이 4m. 무게 8에서 9톤. 무기 30cm 이빨, 8톤 압력의 턱힘. 육상 최강 포식자의 아이콘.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리고 괄약근이 벌렁벌렁해질 정도로 무서운 존재인데요. 턱 힘이 68톤 압력으로 지구 역사상 최강 수준입니다. 입 한 번 닫으면 자동차도 씹어버릴 수 있는 압도적 파괴력인데요. 시력도 좋아 인지능력도 우수하고 개보다 뛰어난 후각을 가졌으며 청각은 저주파도 인식해 멀리 있는 소리도 인식할 수 있었다네요. 게다가 뇌 크기도 공룡 중에 큰 편이라 지능도 상대적으로 높은 편으로 매복 후 먹잇감에게 돌진해 뼈째 으스러 버리는 전투 방식을 즐겨 사용했다 합니다. 1위. 스피노사우루스. 스펙. 크기 14에서 15m로 가장 큰 육식 공룡 중 하나. 무게 10에서 11톤. 무기 악어 같은 주둥이, 강력한 앞발, 독 같은 등뼈. 왜 1위인가?
체급은 티라노보다 크고 물과 육지를 오가며 사냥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괴수. 논란은 있지만 환경 적응력까지 고려하면 최강자로 꼽힐 수 있습니다. 육지에서 싸우면 티라노가 이길 확률이 높지만 스피노가 티라노를 살살살 약 올려가며 물가로 꼬셔 맞짱 신청을 한다면 티라노는 스피노한테 개털릴 수밖에 없죠. 물속에선 티라노가 그저 물장구치는 어린애일 뿐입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티라노와 스피노 사이에서 스피노를 1위로 줬습니다. 여기서 의문. 브라키오사우루스, 아르젠티노사우루스처럼 30에서 50m짜리 초대형 공룡은 왜 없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체급은 역대급이었지만 공격 무기가 없고 움직임도 느려서 전투력 기준에선 낮았기 때문이죠. 즉, 벽처럼 크긴 했지만 싸움꾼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싸움에서 이기는 건 단순한 덩치가 아니라 무기민첩 성지능이 종합된 전투력이라는 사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강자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토론해 봅시다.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상상 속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